도네이션 깔았겠다. 빨리 가요라는데?
아, 난 핑 몰라.
Surprise, motherfucker.
어, 진짜로 빨리 왔는데? 미치콘데?
엥? 오, 쉣.
어, 그런데? 근데 맞았는데? 어떻게 해야 돼, 이거?
롤코, 롤코. 잠깐, 못하겠는데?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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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 수 있어.
이렇게 불 끌어가는 중?
지금 탔어. 나 간다. 갈 수 있나? 되나?
붙었다, 붙었다.
Nice, nice! Nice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Nice! 어, 왔네?
계속 쫓나?
아, 나 그냥 잡으러 왔다, 그냥.
야, 저거를.
저, 저거, 저거 아주 징한 놈일세, 이거.
Nope.
응, 끊었죠? 응, 끊겼죠, 생멸?
자,
응, 끊겼죠? 날먹 간다이. 따따따따따따.
부엉이 있어요.
그렇네. 도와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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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엉이 믿습니다.
어, 본다.
부엉이 믿습니다. 나이스!
나이스.
믿고 있었다고! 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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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. 내려주고 반대로 돌아올 필이야, 이거. 그렇지.
펠이 뭐지? 플래시?
I have no idea. 오! 안건 페이크 뭐냐고! 넘어간 척! 넘어! 넘어! 오케이! <laughs> 나이스! 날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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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먹.
플래시.
플래시? 오, 뺐어!
엥?
아!
알고리 있어요?
없어요. 실직자입니다.
왜 없어요? 왜 없어?
왜, 왜냐고요? 억울해 다 썼어.
어, 여섯 시인데?
어, 여섯 시네? 언제, 언제 썼대? 어?
잠깐, 세 시 없는 거 아니겠지?
아, 노노노노노노, 노노노노. 이게 맞냐! 저거 해독다리, 해독다리, 해독다리. 나 해독다리.
가는 중, 가는 중.
해독다리 앞에서 누웠어, 딱. 되나, 이거? 보여주나? 와, 미친!
야, 바로 뜰 줄 알았지.
어, 미친! 뭐냐고, 포워드. 미쳤네, 이거. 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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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!
죽음이 보인다. <laughs>
아, 나 미치코 상대 못하는데 왜 미치코를 계속 데리고 오는 거야? 워드 보여줘! 해줘! 못해주는 거냐고!
아유, 근데 있으면 아도 나와가지고, 굳이.
<laughs> 아니, 왜 못해주냐고. 아, 아, 나와가지고, 그냥 천천히? 아, 좋다, 좋다. 나쁘지 않다. 근데 설마 둘이 같이 돌리는 거 아니지?
나 팔십 퍼센트. 어, 잠깐.
지, 진짜로 둘이 같이 돌리냐, 지금?
아, 노노노노.
아, 다행이다. 아, <laughs> 다행이다. 나 둘이 같이 돌리는 줄 알고 시급했네.
아도, 아도 나왔고.
아들 안 와?
야, 살려? 나이스.
얘 어디 갔어? 쟤 뭐해?
쟤, 쟤, 쟤 뭐하니?
저는 갑니다.
예, 지나가세요. 트럭! 나이스. 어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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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돌아서 오지 않으시는 거예요? 안 맞죠? 지나갑니다? 엥!
오.
나이스. 근데 예사가 못 나간다. 예사가 못 나간다. 큰일 났다.
아이씨, 쟤 어디 갔어?
예사가 못 나간다.
어, 히어로 갔어요?
어, 히라로 왔는데? 나, 나, 나 묶는다.
대단한데?
나이스. 예사야, 빨리 나가! 아, 예사 여기, 아, 저기까지 가면 어떡해!
쟤 어딨어, 어딨어? 반대쪽 가요?
이 새끼 반대쪽으로 뛰어내. 해독달인데, 지금?
<laughs> 진짜 돌겠네.
아, 나갈 것 같은데? 나간다. 거리 된다. 나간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Nice. <laughs> Nice, nice.
아, 놀래라.
나간다. 아이, 진짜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네. 아유, 씨.